처음으로 국회는 국민께 드리는 감사문을 채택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한 우리 국민의 열정과 헌신은 세계 민주주의 역사의 모범으로 길이 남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재보궐선거의 원인을 제공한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를 낼 자격이 없습니다. 윤석열 파면에 따른 대통령 보궐선거에 무려 4,949억 4,200만 원의 비용이 소요된다는 국회 예산정책처의 추계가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염치가 있다면 이번 대통령 선거에 후보를 내지 말아야 합니다. 이번 보궐선거는 국민의힘에게 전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1호 당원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 이후 파면에 이르기까지 내내 윤석열을 비호하고 내란에 동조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을 출당 등 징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봐도 명백한 내란 동조 정당이자 보궐선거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정당 아닙니까?